팀 아라가온 김태극 Event1 Bench press 245lb 하겠습니다.
가자.
세.
못 들면 세차 대출.
오케이.
예?
네가 네가.
족밥이다. 할 수 있다. 가자.
쭉.
이요. 됐다. Nice.
인증해. 인증하겠습니다.
인증하겠습니다. 10파운드 한 장, 15파운드 한 장, 25파운드 세 장.
바벨.
하고 바벨. 남빠 와더 프렌즈. 바벨 인증을 자꾸 까먹네. 반대편도 똑같이 10파운드 한 장, 15파운드 한 장, 25파운드 세 장입니다. 하고 벤치 인증. 네, 0부터 쭉 가서 50cm, 48cm 이상. 끝.
와.